네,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국회 도서관입니다. 국회의사당 내부에 있죠. 국회 도서관. 우리의 책은 너무나 중요한 현실들이 이 책 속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. 지구인이라면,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우리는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에 동참해야 됩니다. 이제 기후재앙이 눈앞에 다 왔습니다. 1분 이내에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이 완수가 되지 않는다면 기후재앙은 눈앞에 와 있습니다. 1분. 지구인이라면 누구나 1분 내에 완수해야 됩니다. 여긴 지구에서도 한국, 한국에서도 국회 도서관이었습니다.